헌정사상 초유의 국회의원에 의한 내란 음모 사건이 벌어졌는데도 민주당의 행보는 불투명해서 우려스럽습니다. 민주당은 당론이 무엇인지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민주당은 작년 십구 대 총선 때 선거에서 이겨야 한다는 생각으로 야권연대라는 이름하에 무차별적으로 대한민국 전복 세력과도 손잡았습니다. 그 같은 무차별 야권연대 결과 통진당이 수도권에서 지역구 세 석을 얻었고 이석기 의원이 비례대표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민주당이 이렇게 직접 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만큼 국민한테 사과해야 합니다. 특히 문재인 의원의 경우는 이석기 씨가 이천삼 년에 가석방될 때, 그리고 이천오 년에 특별 복권될 때 민정수석이었습니다. 이천삼 년 가석방 때는 십오만 명이 가석방될 때 유일한 공안사범으로 문재인 민정수석이 몰랐을 리가 없었을 것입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이런 일이 있었던 점에서 그 책임을 벗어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더구나 단순하기 짝이 없는 회기 결정 투표 때 기권표를 던졌으니 국민들은 더욱 이상한 눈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문재인 의원 역시 적절한 사과 표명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선거 승리에 눈멀었던 야권 연대가 얼마나 위험했던 것인지 이천십이 년 삼월에 합의문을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시 공동정책 합의문이라고 해서 한명숙 대표와 이정희 대표 간에 사인을 했던 것인데요. 육일오 공동선언과 십사선언을 지킨다는 게 나오는데 그 골자는 연방제 통일 방안입니다. 북한식 적화노선 방안을 존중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또 합의문에는 제주도 해군기지 즉각 공사를 중단한다 라고 나옵니다. 대한민국의 해상안보를 무력화시키겠다는 얘기입니다. 합의문에는 호혜평등의 자주외교를 추진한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 말은 한미동맹, 한미동맹을 대체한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중국과 북한과 종북정권 이렇게 연대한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합의문에는 또 국가 안보 문제에 대해 시민 참여를 보장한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 시민에는 종북 좌파도 포함이 될 것입니다. 종북 좌파가 국가 안보 문제에 참여한다는 것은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진보당은 선거 때 당시 공약으로 예비군 폐지를 공약했었고 강령에서 한미동맹 해체를 주장하고 있는 정당입니다.
또 합의문에는 국가보안법을 폐지한다 라는 것이 나와 있는데 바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전복하는 활동을 보장하겠다는 말에 다름이 아닙니다. 합의문의 마지막에는 교사와 공무원의 정치활동을 보장한다 라는 얘기인데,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종북정당의 교사와 공무원이 종북정당에 가입해서 국가 기본을 흔드는 일에도 아무런 역, 국가가 대응을 못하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당시에 합의문을 민주당과 통진당의 공동정책 합의문을 다시 읽어볼수록 굉장히 위험하던 끔찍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